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의 삶에 형성되었던 모든 세팅되었던 것들이요, 예수님이 들어오면 새롭게 재정렬돼야 되는 거예요. 이 과정 가운데 어둠의 정욕들과 또 과거의 혼의 반말들과 육신의 정욕들이 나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쉽게. 이 가운데 또 하나님의 생명의 법이 나를 계속 인도하시고 성령님이 말씀하시고 예배 가운데 내 가운데 감동을 주시고 불을 주심으로 내가 주님께 나아가고 싶어하는 열망이 또 생깁니다. 이 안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 전쟁이 펼쳐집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다면 예수 믿기 전의 삶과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듭을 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메가교회 성도가 되었다면 오메가교회의 가르침과 말씀과 양육을 받으시고 여기에서 성장하시길 축복합니다. 이것이 매듭 짓는 삶이에요. 매듭 짓는 삶이 성장되어져요. 매듭 짓는 삶 가운데 열매가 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인 것 어떻게 보면 아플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지만 이 비전을 위해서는 인간적인 사사로운 것들 끊어야 한다. 끊어야 한다. 약속의 씨가 태어났으니 새로운 삶의 정렬이 와야 된다. 네가 지금까지 하갈과 이스마엘과 같이 있었다면 이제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났으니 너의 가정의 영적 분위기가 새롭게 재편돼야 된다. 새롭게 정렬돼야 된다. 믿음에 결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회개할 거 회개하시고 끊을 거 끊으시고 내 성급한 결정으로 인해서 잘못되었던 모든 것을 회개하시면서 주의 이름 삼창 부리며 기도하십시다. 주여.